절세한미다.
일단 현행 상속세법을 좀 뜯어 고쳐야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우리 상속세법이 지금 거의 뭐 20년 이전에 정해놓은 세법을 그대로 쭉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때하고 지금하고 우리 경제 상황이 너무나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, 그런데 상속세법이 이 상황을 전혀 반영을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. 일단 상속공제액도 너무 낮고 지금 누진세율 구조이면서 최고세율이 너무 높다라는 거죠. 50% 세율을 적용을 하기 때문에 뭐 다른 나라 OECD 국가들과 비교를 해보면 일본을 제외하고는 우리나라가 가장 높은 상속세율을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작년에 정부가 이 상속세를 개정하려는 시도가 한번 있었죠. 자녀 1인당 공제액을 5억 원으로 늘리고 최고세율도 50%에서 40%로 낮추는 시도가 있었는데 결국 이게 국회를 통과하지 못해서 무산되기는 했었죠.